이번에 전해드릴 소식은 일주일 전 은평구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새벽에 양수가 터졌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한 구급대원이 현장에서 응급 분만을 시행했습니다. 구급대원은 현장 도착 당시 아기 머리가 이미 나온 상황이어서 현장 분만을 결정했다고 하는데요.
네, 당시 출동한 은평소방서의 윤영문 구급대원을 우리 동네 히어로에서 만나보겠습니다. 화상 연결되어 있습니다. 소방장님 안녕하십니까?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은평소방서에서 일일구 구급대원으로 일하고 있는 소방장 윤영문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아, 이번에 양수가 터졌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한 당시의 현장 상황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고요. 그 병원에 가는 것보다 현장에서 분만을 하겠다고 판단한 결정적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어, 일단 구월 삼십일 저녁, 정확하게 열, 시월 일일 새벽 다섯 시에 삼십팔 주 임산부가 양수가 터졌다는 출동 지령건이에요. 그리고 저희가 신속하게 현장으로 이동하면서 보호자분에게 전화를 먼저 걸었어요. 그리고 현장 상황에 대해서 여쭤봤는데, 어, 산모분이 진통이 점점 짧아지고 있고 현장에서 아이가 나올 것 같다. 보호자분이 이렇게 저희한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저희가 신속히 현장으로 이동했고 산모분이 살고 있는 집 현관문을 여는 순간 보호자분께서 아이 머리가 나왔어요 하면서 소리를 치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아, 구급차로 가서 병원으로 이송하기엔 도저히 무리겠다고 판단을 내렸고 같이 출동한 대원이랑 상의 후에 현장 응급, 현장 응급분만을 해야 되겠다고 의견을 나눈 후에 저희 의료지도 선생님이랑 통화를 하면서 현장 응급분만을 한 출동건이고요. 그렇게 현장에서 현장 응급분만을 하게 되었어요.
네, 당시에 분만하는 과정이 좀 수월했는지가 궁금하고요. 평소에 이런 분만 관련 훈련은 좀 하고 해 두셨는지, 또 현재 산모와 아기는 어떤 상태인지도 설명해 주시죠.
어, 일단은 그 당시 현장 응급분만이라는 게 생각보다 흔하게 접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저희 구급대원들도 처음에는 어, 속으로 되게 크게 당황을 한 상황이었고요. 그래도 저희가 훈련을 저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훈련한 대로 의사 선생님 통화랑 의료지도하에 현장 응급분만을 무사히 잘 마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매일매일 훈련을 한다고 했는데 그게 저희가 딱히 매일매일 현장 응급분만에 관한 훈련을 하는 게 아니고 저희가 그날그날 대원들이랑 의견을 나눈 후에 심정지에 대한 응급처, 어, 응급처치, 그다음에 중증외상에 대한 응급처치, 그다음에 현장 응급분만에 대한 응급처치, 그날그날 해야 되겠다는 걸 위주로 훈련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훈련을 매일매일 하고 있고, 음, 그리고 저희가 환자분을 이송 후 이틀 정도 지난 후에 보호자분이랑 문자를 주고받았어요. 어, 다행히 아기랑 산모분이 건강하게 잘 치료받다고 전달을 받았어요.
예, 한 해 임산부 구급 출동 건수가 오천여 건에 달한다고 들었습니다. 평소 우리 지역의 임산부 구급 출동 건수는 어느 정도 될까요?
어, 저희 서울소방 전체적으로 보면 임산부 구급 출동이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는 있는데요. 저희가 근무하고 있는 은평구 저희 센터 기준으로 보면 한 달에 한 건에서 두 건 정도는 꼭 임산부 출동을 나가고 있어요.
네, 이번 소식 들은 주민분들 앞으로 은평소방서를 더 든든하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주민분들께 또 한 말씀 해주시죠.
어, 안녕하세요. 전 은평구에서 구급대원으로 근무하고 있는 은평소방서 구급대원입니다. 어, 은평구도 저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긴급한 출동이 생각보다 많이 있는데요. 앞으로도 저희의 도움이 필요한 긴급한 상황에 신속히 출동하여 도움이 되는 멋진 일일구 구급대원이 되겠습니다. 화이팅!
네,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우리 동네 히어로 은평소방서 윤영문 구급대원과 함께했습니다.